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달군카의 달군입니다.
달군카의 차소녀 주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스포츠 칸 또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설명 잘 부탁드릴게요.
더 뉴 스포츠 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식이고요. 이 연료는 디젤 사만 킬로미터 주행 거리가 있고요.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세요. 와, 감탄 나오죠? 웅장합니다. 진짜 커요. 저 옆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서 있을 때 진짜 크고 우람하지 않나요? 저는 여자지만 뭔가 칸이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뭔가 남자들의 남성미가 뿜뿜하는 그런 차량이랄까? 그런 느낌이라 좀 멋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에도 이 차량은 기스라든지 이런 게 보이지 않아요. 살짝 여기? 이 정도? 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헉! 어? 어, 이거 뭐예요? 저번엔 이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 그 오브로 캐토피 top이라고 한 사백오십만 원 정도? 네.
사백오십만 원.
캠핑용으로 쓰시는 분들도 많이 쓰시고 적재함 쓰시려고 하는 분들도 많이 쓰시고.
어, 아, 진짜. 어, 아, 이거 열어가지고 이렇게 쓰시는 건가요?
네, 닫아서 써도 되고요.
오, 근데 저는 뭐, 뭔가 약간 이런 거 약간 캠핑카, 원래 캠핑카에 이렇게 설치해놓고 쓰잖아요.
열어서 써도 되고.
약간 그런 느낌인데? 너무 예쁘다.
그리고 트렁크에 여기 알루미늄 체크판까지 다 해놨어요.
응. 응.
적재함용으로 쓰셨던 것 같아요.
아, 되게 넓어요. 헉, 진짜 넓은데요? 얘는 그냥 트럭 있죠? 그 트럭 같아요. 공간이 엄청 넓고 큽니다. 안쪽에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런 것도 얼마나 해요?
경우에 따라 다른데 한 그래도 팔십만 원? 칠십만 원 정도?
오, 물건 많이 실으시는 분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이게 하는 이유가 또 이런 바닥판이나 면이 기스가 많이 나요.
아, 그러니까 뭘 싣고 이럴 때마다?
그쵸. 무겁거나 모서리진 짐들 실으면 기스가 많이 나서.
뭐 아니면 캠핑하시는 분들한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남자의 상징인 것 같은데, 칸은? 그러면 이제 내부도 한번 같이 보실까요? 헉, 안쪽으로 들어와 봤는데 얘는 브라운으로 이렇게 색을 맞춰놨어요. 되게 고급스러운데요? 이제 딱 봤을 때도 거의 얘도 새 차나 다름없을 정도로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어차피 뭐 연식도 얼마 안 됐고 탄지도 주행 거리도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정말 많이 안 쓰신 것 같긴 해요. 여기 봤을 때에도 요로, 요렇게 깔끔하고 깨끗하죠. 얘는 조금 더 넓은 것 같아요.
얘가 구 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쓰리디 around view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인포콘 connectivity 패키지랑 위에 보시면 선루프, 그리고 아까 브라운 시트, 요것도 인테리어 패키지예요.
네. 오. 오. 응. 응? 아, 인테리어 패키지. 오, 여기 뭐예요, 이거?
그거 공기청정기입니다.
헉, 우와! 차 안에 공기청정기 있어요, 여러분.
차 안에서도 이제 쾌적하게 이제 주행도 하실 수 있고, 이제 여기 차박을 하시거나 이러실 때에도 공기청정기 켜놓으면 산속에 들어가는 것보다 공기 좋게 <laughs> 이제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이 차량은?
그게 답니다.
여기는 이렇게 선루프까지 있어가지고 슈, 오! 너무 예쁘지 않아요? 뭔가 다 갖춰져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얘도 뭐예요?
이게 스피커입니다.
오, 얘도 똑같이 이렇게 뭔가, 오, 맞아, 맞아. 저번에도 있었는데 스피커가 이렇게 올라와요, 여러분. 아, 짱인데 역시 칸? 자, 그러면 총평 나가서 한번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차량이 렉스턴 스포츠 칸이고요. 보시다시피 이 차량 자체가 운반용으로도 그리고 또 캠핑카로도 너무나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넓고 사용하기 너무 좋기 때문에 추천드리고요. 거기에다가 옵션 안쪽에 옵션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주행하실 때에도 되게 편리하게 주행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 차량은 삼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랫단에 달군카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